탑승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.
어디로 가면 될까요?
잠시
걷다 그렇게 닦으면 어떡해요? 이, 이쪽에 휴지도 있고 다 있는데 말씀하시면 제가 휴지 드리죠. 그걸 끼면 어떡해요? 거기 가만히 계세요. 이걸 끼는 거 아니에요. 이거 손님은 이거 대단한 거 아니지만은 나는 이거 중요한 거예요. 아, 저리 가만히 계세요.
왜?
저쪽으로 잘 앉으라고요.
왜? 싫은가 보지?
에?
싫은가 보지?
나와 이 개. 저 택시 하는 사람인데요. 손님이 저를 기계에 두드려 패고 그리고 내려서 갔어요. 이렇게 사람만 오면은 막 그 사람이 나를 해칠 것 같고 밖에 나가고 싶지도 않고 지금 그렇게 그래요.